외관 상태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요. 쿠페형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시트 컨디션은 둘 다 완벽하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취등록세, 성능보험료, 매도비 이외의 수수료는 절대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네, 오늘은 간만에 차량을 두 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이 두 대 다 제가 무조건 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차량 컨디션 또한 너무나 좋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금액이 전국 최저가입니다. 제 기준으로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 220D 카브리올레 차량이고요. 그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은 220D 쿠페 차량입니다. 두 개의 가장 차이점이 있다면 카브리올레는 천장이 오픈이 되는 점을 차이점으로 둘 수가 있고요. 뒤태 라인은 아주 비슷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부터 일단 먼저 불러드릴게요. 좌측에 보이는 카브리올레 차량은 2018년 10월에 출고했으며 12만 1000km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는 사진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으면서도 이 차량의 메리트는요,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가표로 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 금액 2,850만 원입니다. 흰색의 브라운 시트 220D 카브리올레가 2,850만 원이면요, 3천만 원이 안 넘는 거거든요. 그 정도 금액대면은 절대 보지 못했을 금액이고요. 아, 근데 또 이 우측에 보이는 220D 쿠페 차량이요, 스펙 바로 불러드릴게요. 2019년 4월에 출고했으며 99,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역대급 금액입니다. 성능 기록부 사진으로 한번 보시고 판매 금액 2,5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외관 상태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요. 전면 후면만 오늘 보여드릴 거고요. 둘 다 앞뒤 타이어 잔여량 80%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둘 다 휠도 똑같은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카브리올레 차량은 약간 세룡 그레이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측에 보이는 쿠페 차량은 그냥 일반 AMG 휠이 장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상태 너무나 좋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이제 후면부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후면 보고 있는데요. 후면부만 봤을 때는 둘 다 똑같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도 약간 쿠페형 디자인으로 나왔고요. 테일 램프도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으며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장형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깨끗한 화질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일단 까브리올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좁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220D 쿠페 차량 트렁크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까브리올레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아니었지만 220D 쿠페는 그래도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도 조금 더 넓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220D 까브리올레 실내부터 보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브라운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으며 ambient 송풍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그리고 실내는 카본으로 지금 튜닝을 해놓으셨고요. 센터 fascia 쪽은 조금 아쉽게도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그리고 이 까브리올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목 쪽에 보면요, 에어스카프라고 해서 이제 목 뒤에 히터 같은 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은 상당히 좁은 차량입니다. 네, 220D 차량도 전반적으로 실내 컨디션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컨디션은 둘 다 완벽하고요. 220D 쿠페는 조금 아쉬운 점은 검정색 시트지만 그래도 무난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 차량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ambient 송풍구랑 ambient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네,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까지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2열도 조금 좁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대의 차량 만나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라면 이 차량을 구매하지 않을까 싶고요. 까브리올레가 조금 나는 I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뚜껑은 못 열고 다니겠다 하면은 왼쪽에 지금 있는 220D 쿠페 차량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비는 둘 다 15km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만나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